여러분들 지금 빨강색 이 조팝나무 진짜 아름답지 않나요? 저희가 지금 날짜가 12월 6일인데요. 이 조팝나무 색상이 너무나 아름다운 게 이 조팝나무 단풍의 색상이 진짜 아름다운 나무거든요. 가까이에서 한번 봐보실게요. 지금 이렇게 진짜 단풍 너무 예쁘게 물들었고요. 지금 카메라에 잘 잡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렇게 빛이 반사되면 너무 예쁜 이 빨강색으로 나타나서 진짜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 이 조팝나무는 연속개화성이 진짜 좋은 나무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오랫동안 꽃을 감상할 수 있는 나무이기도 하지만 이게 가을 시즌부터 단풍이 진짜 아름답거든요. 그리고 지금 제 앞에 있는 나무는 완전 신품종 중에 신품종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단풍이 엄청나게 예쁜 품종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선발을 해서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고 대량 증식을 하기 위한 모수 확보가 거의 맞춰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영호농원 앞으로 이 나무도 진짜 많이 생산해 볼 테니까 구독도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조팝나무는 진짜 단풍이 너무 예뻐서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조팝나무가 사실 추위에도 진짜 강하고 척박한 환경에서도 너무 잘 자라는 나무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식재에 너무 어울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 신품종은 키가 컴팩트하게 자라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 지피용으로 풀이 안 자라게 하기 위해서 너무 좋은 조팝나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내년에 판매 영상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